다창새마을금고 정기적금 특판 금리 칠 점 오 퍼센트 현재 가입 가능한 상품 추천드립니다. 엠유 정기적금 가입 방법은 비대면 인터넷 뱅킹, 모바일 가입 전용 상품으로 어플 엠지더 뱅킹에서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. 다창새마을금고 특판 정기적금 상품 정보 및 가입 방법, 경영공시 알아보겠습니다. 강원 화천군 다창새마을금고 특판 정기적금 금리 칠 점 오 퍼센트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 엠유 정기적금 상품이 판매를 한다는 소식입니다. 판매기간은 한도 소진 시까지 판매가 진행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가입 금액은 월불입 금액 최대 삼천만 원까지 이용 가능합니다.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 한도까지 가능합니다. 세금우대 저율과세 혜택 받는 방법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. 다창새마을금고 경영공시 알아보겠습니다. 다창새마을금고 이십이 년 유월 공시 기준 일 등급입니다. 손실위험도 가중 여신비율 이 점 육 고정이하 여신 비율 일 점 사삼 퍼센트, 유동성 비율 이백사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경영공시 요약 참고하셔서 개인의 판단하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링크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금 적금 상품들 마감 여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위치 및 전화번호, 세금우대 및 가입 방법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좋은 상품들 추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